세면기 아래 사십오, 육십삼. 이 집 이 차 공사를 왔습니다. 구월 십일 날 배관이 막혀가지고 소리가 안 나서 난방 배관까지 다 검사를 했는데 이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추석 전에 추석 한 삼 일 남겨놓고 온수를 잠가놨습니다. <clears throat> 잠가놓고 확인했, 어제 와서 확인했더니 온수 쪽에서 물이 들어가는 게 소리가 나서 온수를 좀 걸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뭐 변기하고 샤워기밖에 없고, 아, 엄청 미세하네요. 미세해. 우리 인하상사 정사장도 와가지고 도와줬는데 못 찾고 갔습니다. 싱크대고, 여기가 다용도실. 유가는 좀 바닥이 괜찮아서 유가를 타일하는 형님이 와가지고 갈았습니다. 수도꼭지도 안 잠기나 보다. 여기도. 싱크대 밑인데, 아니, 세면기 밑에 올라오다 안 올라오다 그러네. 근데 이거는 왜 감지가, 이 신형 삼백인데 이엔이 저거는 감지가 되는데 얘는 감지를 못해요. 흡입으로 전환하겠습니다. 흡입을 해도 <clears throat> 얘는 반응이 없어요. 사무실에서 가스 틀어가지고 했을 때는 반응이 있었는데. 칠십오. 전혀 반응이 없네 이거. 못, 못 반응이. 수치가 안 올라가네.
왕무대 가서 썼을 땐 잘 됐었는데. 사십일, 오십, 오십사, 오십삼. 지금 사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졌습니다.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 현재. 미세누수야, 미세누수. 구토만은 지금 올라내려 하는데 이엔이 삼백인가 이거는 멍청해요. 감지가 안 돼요. 희한하네. 잡가스를 잡아준 데서 이거를 샀는데 얘는 반응이 빠릅니다. 구토만은. 근데 이엔이 이 삼백 모델인가? 얘는 반응이 없어요.